지덥 지난 이야기에 블랙조커 부족을 밀어내고 펜트하우스의 주인이 된 지덥. 그러던 중 소유권 주장 타워가 배치되어 즉시 설치하여 내 영토를 주장한다. 이후 드렁큰베어 부족의 토대를 빼앗기 위해 수중 클레임 타워를 설치하러 내려가는데,
뭐야, 소유자 데빌 뭐야? 잠깐만.
날아오르라.
아, 내가 암벽 위에 설치한 영토 클레임 타워 범위가 여기까지 닿아서 그냥 이걸 내가 먹었네. 철거도 할 수 있어. 이것도 내 거 됐네? 이거 그럼 내가 대포나 뭐 수류탄으로 안 부숴도 되는 거네? 아, 그럼 이거 수중 클레임 타워를 깔아야 되나? 여기다가 다른 애들이 못 짓는 거 아니야 어차피? 아, 근데 이게 좀 안 좋은 게 내가 만약 공격을 하면 누가 내 본거지를 알아낼 수가 있어. 잠깐만, 저쪽에 깔면 저 아몰드덕 내 거 되나? 이거 건너가면 아몰덕 하나 있거든? 그럼 그것도 내가 먹을 수 있는 거야? 드렁큰 베어도 접속 안 한 지 지금 거의 5일 됐거든? 아, 근데 너무 졸리다. 아, 미쳐버리겠네. 왜 이러냐 오늘. 자, 이것만, 아, 이게 갑자기 패치돼가지고 하필 이쪽으로 가면 아몰덕 일단 하나 있어. 얘네 부족 이름 뭐였지? 부족 이름을 비공개로 한 요 아몰덕이 있어. 내가 이걸 뺄 수가 있나? 왜 안 돼? 항구를 보호하는 거라며. 아, 설마 내 영토 클레임이 있는 데만 설치할 수 있는 거야? 내 클레임 타워가 있어야지 지을 수 있는 건가 봐. 그 범위 내에서. 그러니까 이것도 보면 요 범위, 요 초록색 범위 내에만 지을 수 있는 것 같아. 그러니까 이거는 약간 서브 같은 용도야. 영토 클레임이 심장이고 이게 약간 폐 같은 거? 근데 어쨌든 우리 집은 저 절벽 위에 있어서 안전할 것 같긴 해. 아, 잠깐만, 여기 점프해서 갈 수 있을 것 같아. 여기 깔까? 그렇지. Devil has strike claim Marvelous Island. 회수 가능한 시간. 이건 50만이네. 체력이 더 높네. 워터 클레임 타워는 지나갈 때 이렇게 점프해서 지나가. 잠깐만, 여기 지나갈 때 좀 불편하지 않을까 그러면? 못 지나가? 회수 못하네? 이거 막혀. 아, 잘못 지었어 살짝. 아, 이 영토가 이렇게 바닥까지 확장이 됐구나. 아, 저기 있는 아몬드 덕에 영토 클레임 타워 한번 지어보고 싶은데. 아, 너무 졸려. 미치겠어 지금. 이거 한 개인데 진짜. 지금 좀만 자고 일어나서 다시 해야겠다. 너무 피곤해서 안 되겠다 이거. 아, 진짜 너무 피곤해. 어우, 오늘 오래 하기도 오래 했는데 진짜 너무 피곤하다. 목재 853개면 뭐 충분히 돌아가겠지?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내일까지 모든 것들이 무사하기를.
현재 접속 인원 6명. 일단 농가는 무사히 있고 별일 없었던 것 같네. 다행이다. 그럼 일단 농가 꺼져 있고 목재 최대한 넣고 돌 4600개나 되어 있어 지금. 일단은 바로 디펜스 타워 만들 수 있어. 하나 더. 일단 제작 이유가 있습니다. 오, 두 개 만들 수 있네. 자, 일단은 이 암벽 위에 중복되게 설치를 할 수가 있는지 일단은 그게 궁금합니다. 왜냐하면 그만큼 적은 더 많은 디펜스 타워를 부숴야 돼서 점령하는데 시간이 더 많이 걸리겠죠. 일단은 area already claimed? 아, 여기는 이미 클레임 타워가 있다 이 뜻인가? 자, 그러면 지도를 한번 봐보자. 이쪽 라인은 암피그라는 부족이 싹 다 먹었어 진짜로. 뭐야 이거. 좀 밑에 수중 클레임 타워도 잘 있네. 여기 좀 얕을 것 같은데 수심? 죽는 거 아니야? 아우 쉣. 캠핑카랑 K5랑 둘 다 무사히 있어. 일단은 여기로 지나가기가 힘드니까 포대를 좀 놔봐. 아, 이만큼 영토 내 반경이 이렇게 표시가 되는구나. 석재로 바꿔. 여기도 하나로 되네 그러면. 무결점 삼각으로 이렇게 깔고, 그래도 삼각으로 하고 절반으로. 이러면 여기 빠져도 다시 올라올 수 있고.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클레임 타워 챙겨서 드렁큰 베어 부족에 저 아몰덕이랑 먹을 수 있을지, 과연 대포를 안 쓰고도 먹을 수 있을지 매우 궁금합니다. 드렁큰 베어가 여기 안 온 지 5일이나 됐어. 그러니까 사실상 버렸다는 거거든 이거는? 클레임 타워가 이렇게 플레이에 혁신을 가져올 줄은 진짜 몰랐다. 원래 막 집 털고 하려 그랬는데 클레임 타워에 정신이 없네. 아, 제가 이미 먹은 거 아니야? 먹은 거 아니야 얘가 이미? 아, 얘가 먹었네. 암피그가 먹었네. 이거 그럼 암피그 거 된 거야? 아, 그러네. 맞네. 아몰덕도 그냥 먹을 수 있네 그러면. 아, 여기 내가 먹으려 그랬는데. 암피그 개같은 놈. 이걸 세워서 요걸 먹었어. 내 클레임 타워를 설치를 못해. 아, 이게 내가 먹으려고 그랬는데 이것도 암피그가 먹은 걸 거 아니야 그러면. 드렁큰 베어 거. 어? 드렁큰 베어 건데 이거는? 잠깐, 이거는 그러면 드렁큰 베어 거야 아직. 이거 세울 수 있어 내 거 일단. 쟤는 뭐냐 대체? 써니에요? 접속 인원 3명. 별거 없고 일단. 물속에 뭐. 어, 깜짝이야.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아니, 퍼클건이 갑자기 어디서 쏜 거야? 요, 저 배는 뭐야? 저 배는 뭐지? 커 보이는데? 아니, 이게 아틀라스가 갑자기 땅 따먹기 게임이 됐어. 퍼클건이 어디서 쏜 거야 근데? 아, 저 위에 있는 거 저거? 아, 안 써. 여기에 클레임 타워를 여기다 지으면 내 거 되는 거 아니야 저거? 저 배도 내 거가 되나 그러면? 여기다 지을까? 여기 지금 저기까지 거리 닿겠지? 설치. 그리고 45분 뒤 완성돼. 어쨌든 저 퍼클건까지는 내게 될 거 아니야. 요거 인원 배치 완료네. 저 배에 또 뭐가 있을지 몰라. 저 배에 퍼클건이 있기를 진짜 간절히 기도하자. 제발 저 티코에.
돛 뭐야? 속도도 대형. <gasps> 장인의 대형 사각돛이야? 선의 효과 108. 어쨌든 이거 large 아몰독이야. 먹을 수 있어. 근데 얘는 왜 이거 안 먹었을까? 그럼 요 배도 내게 될 수도 있겠네. 써니에요. 45분 있어야 되니까 12시 15분에 와야겠네. 아, 이 아몰독 내가 먹으려고 그랬는데 이 새끼 진짜. 요 절벽도 내가 먹어야 돼. 근데 그래야 그 이상 얘가 침범할 생각을 못 할 거야. 어, 뭐야 저 배. 왜 내 구역에 서성거려 저 새끼. 누구야? 어? 블랙 드래곤? 거장의 도시인데 저거? 저 새끼 왜 여기 서성거려? 어, 거기 잘못 박으면 침몰하는데? 왜 내 집 근처에 서성거리는 거야 이 새끼. 내 클레임 타워 공격당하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이런 거 떠야 정상이겠지? 체력 안 달았어. 아 씨발 저 새끼 뭐야. 아 이거 빨리 내가 퍼클건이랑 대포를 좀 만들어야 되는데 불안해서 살 수가 없네. 클레임 타워를 더 세워야겠어 이거. 우리 집 근처에도. 클레임 타워 제작. 이 새끼 안 보여 일단. 블랙 드래곤. 잠깐, 블랙 드래곤 저 새끼 나랑 맞짱 떴던 애들 아니야? 생각해보니까?
If you don't eat, you don't shit.
웃어?
공군제나이.
나랑 4대1 떴던 애들이잖아 저 블랙 드래곤. 이 새끼들 상황 보러 온 거야 그러면? 내 이름 떠있는 거 보고? 그럼 클레임 타워를 하나 더 지어야 돼 여기다. 안전하게. 배를 타고 와서 쏘는 게 얘네 입장에서 제일 편할 거야. 그럼 배 각이 안 나올 곳을 찾아야 돼. 배로 쏘기 힘든 곳. 요 위에. 요 위에 지어줘야 되는데. 이중보안이 그러면 좀 더 확실할 것 같은데. 아, 불안해서 레벨도 못 올리겠어. 이미 클레임 타워 있다고 안 지어지는 거지 지금. 아, 아슬아슬하게 여기 닿는구나 범위가. 아, 여기서 말하는 이 포인트가 그냥 그거네. 이 클레임 타워를 지을 수 있는 그냥 제한을 둔 거네 그냥. 어쩔 수 없이 요 아래다 지어야겠네. 얘네가 공격하기 힘들려면 딱 요 가운데. 딱 여기? 가자. 생각해보니까 이 농가도 이제 완전히 내 거가 됐네. 블랙조커 부적거에서 농가가 내 거가 됐어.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지금이야!
슬슬 완성될 때 됐거든? 밤 되면 불 들어오는 거야 이거? 아직 반도 안 됐어 이거는. 먼저 설치한 거는 어느 정도 됐을 거야. 15분 남았구나 아직. 시간을 잘못 체크했네 내가. 일단 지금 당장 믿을 거는 요것뿐인데. 티코 배 좀 한번 볼까 어떻게 생겼는지. 오, 안에 선원 좀 있어. 오, 얘 깜짝이야. 얘 뭐야. 그래서 깜짝 놀랐네. 배를 대충 규모를 보면 코도 많아. 이 배를 내가 먹을 수 있는 건가? 이 스쿠터급 같은데? 이 배 안에 퍼클건이 좀 있으면 좋을 텐데. 참 좋을 텐데. 아몰드덕 안에 금화도 좀 들어있을 거 아니야 생각해보니까. 보호되고 있잖아 지금. 진짜 시간이 너무 안 간다. 1초가 1분 같아. 아직 8분 남았어. 빨리 좀 되라. 이게 체력이 찰수록 깃발이 점점 올라오고 있어. 안 피그는 끈 건가? 저기까지 거리 당연히 닿겠지?
이거 뭐야? 잠깐만. 저 물속에 저거 뭐야? 어? 물속에 왜 절벽 토대가 있어 저거? 수중기지 같은 거야? 잠깐만, 저것도 내가 먹을 수 있나 그러면? 거리가 될까? 아, 퍼클건이라 이런 거 좀 나올라나 그러면? 저기까지 범위 충분히 될 것 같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아, 좀만 더 4만만 빨리. 아, 근데 나 이거 안 봤으면 저 밑에 있는 건 지나칠 뻔했네 그냥. 아, 음식 안 가져왔네? 집에 좀 갔다 오자. 집 갔다 오면 충분히 될 것 같아. 요것도 내가 무조건 먹어야 돼. 약간 완충지대 역할이라고 해야 되나? 어? 완성됐다.